안녕하세요 여러분, 혀니로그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어떤 주제를 가지고 왔냐면요, 제 주변 지인 중에서 ENFP가 있는데요. ENFP가 엄청 매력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의 주제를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주제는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잇프피가 바라보는 엔프피의 매력적인 부분 4가지입니다. 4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요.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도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영상 보러 가보실까요? Let's go go! 먼저 첫 번째입니다. 첫 번째는요, 밝고 긍정적이고 활발하고 엄청난 귀여운 그 잡채, 댕댕이 완전 그 잡채입니다. 여러분, 제 지인이 완전 딱 요렇게 행동을 해서 제가 아주 행복합니다. 그리고 귀엽긴 하더라고요. <laughs> 두 번째에 이어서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입니다. 엔프피가 말을 쉴 틈 없이 해서 약간 기가 빨리기도 하지만 굉장히 같이 있으면 즐겁습니다. 엔프피가 끊이지 않는 소재거리가 엄청 많아서 엄청 또 흥미진진합니다. 그래서 제가 요즘 아주 잘 웃습니다. 되게 재밌더라고요. 다음 이어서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세 번째입니다. 세 번째는요, 리액션 장인입니다. 최고예요, 최고. 영혼 없는 리액션이 많은 잇프피로서 조금 부끄럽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요즘 리액션이 많아지려고 노력을 하고 있답니다. 하지만 저는 쉽지 않더라고요. 하지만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네 번째입니다. 네 번째는요, 나를 세상 밖으로 꺼내주는 존재입니다. 왜냐면요, 잇프피는 평소에 집순이이기 때문에 잘 나가지 않지만 같이 함께 있을 때 즐겁고 행복하다면 엔프피가 나오라고 하면 자주 나갈 수도 있습니다. 물론 저도 그렇습니다. 이렇게 제가 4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. 어떠셨나요? 엔프피분들은 잇프피와 결이 다르지만 많은 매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하지만 가끔 감당이 안 될 때도 있기도 합니다. 엔프피와 잇프피와 함께 친해지면은 좋은 성격인 것 같습니다. Good good. 잘 맞춰주고 더 편안하게 해준다면 제가 알려드린 4가지가 더 좋은 행동으로 나오지 않을까요? 여러분, 이렇게 제가 오늘 알려드린 잇프피가 바라보는 엔프피의 매력적인 부분 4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. 재미있으셨나요?
소리 질러.
그러면 제가 알려드린 걸 참고해 주시고요. 제가 또 다음에 재미있는 MBTI 영상을 가지고 올 테니까요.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